2025년 첫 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구약성경 예레미야 31장 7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31장 7절에서 14절까지 말씀, 하나님의 말씀 봉독할 때에 여러분 경청하십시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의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 보라, 나는 그들을 북쪽 땅에서 인도하며 땅 끝에서부터 모으리라. 그들 중에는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 함께 있으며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오리라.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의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이방들이여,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먼 섬에 전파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을 흩으신 자가 그를 모으시고 목자가 그 양떼에게 행함같이 그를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원하시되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속량하셨으니 그들이 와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하며 여호와의 복 곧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의 떼를 얻고 크게 기뻐하리라. 그 심령은 물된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할지어다. 그때의 처녀는 춤추며 즐거워하겠고 청년과 노인은 함께 즐거워하리니 내가 그들의 슬픔을 돌려서 즐겁게 하며 그들을 위로하여 그들의 근심으로부터 기쁨을 얻게 할 것임이라. 내가 기름으로 제사장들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며 내 복으로 내 백성을 만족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이 말씀을 통하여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새해 첫 주일입니다. 2025년 새해 첫 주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고, 오늘은 성탄절 후 둘째 주일입니다. 내일이 1월 6일이니까 주현절이죠. 매년 1월 6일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성탄 시즌을 우리는 두 주 정도 누릴 수 있어요. 그래서 불 켠 것, 트리의 불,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 아기 예수로 오심을 가슴속에 간직하고 우리가 한 주간 또 살아야 합니다. 지난 주일날 우리가 예배 준비하고 교회 오고 하는 그 즈음에 큰 사고가 났지요.
200명 가까이 되는 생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예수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한 나라 국민, 한 민족으로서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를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목사라는 타이틀을 갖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다거나 또 하나님을 자기 머리와 자기 사상에 끄집어 넣어가지고 뭐 벌을 주셨다거나 뭐 사탄이 그랬다거나 하나님의 무슨 메시지가 있다거나 그런 얼토당토 안 한 말들로 하나님의 의중을, 하나님의 뜻을 호도하고 그릇되게 하는 그런 일들은 결단코 없어야 합니다. 이런 일들을 놓고 왈가왈부하며 판단하며 해석하며 입을 벌려 이야기를 합니까? 가슴이 무너집니다. 여러분, 가족을 잃은 그분들의 마음은 새해가 있겠습니까? 연말이 있었겠습니까? 죽을 맛 아니겠습니까? 문자 그대로 지옥의 삶을 사는 것 아닙니까? 그럼 우리는 적어도 그들의 마음 아픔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하나가 될 수는 없을지언정 멀리서나마 위로하고 하늘의 위로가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하면서 함께 기도하고 아파하고 안아줄 뿐입니다. 오늘 예레미야 말씀을 새해에 주시면서 회복의 메시지를 주셔요. 다 말씀 카드 받으셨죠? 네. 저는 늘 이렇게 목회를 하면서 조심스러워요. 많은 교회들이 이 말씀을 여러 개 해서 뽑잖아요. 우리도 작년에 뽑았습니다. 근데 뭐 뽑은 것이 잘 옳다 그르다 뭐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함께 신앙생활을 해나가는데 뭐 크지도 않은 공동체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묶어주셨는데 각자의 삶에 주시는 그 각자에게 주시는 말씀보다는 우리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 한 말씀으로 나아가는 것이 더 좋겠다라는 기도 중에 판단이 들었어요. 2025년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시편 73편 28절 말씀을 우리가 똑같은 말씀을 함께 나누어 받았습니다. 뭐 책갈피로 쓰시든 아니면 어디에 꽂아 놓으시든 세워 놓으시든 마음껏 필요하신 분은 더 말씀하시면 더 인수해서 드릴게요. 그래서 1년 동안 이 말씀을 꼭 외우시면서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이것을 가슴에 품고 우리 살아가십시다.
새해가 되면 우리 인사 이렇게 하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제 우리 1월 벌써 5일이니까 이제 1월 말 되면 설날 아닙니까? 온 가족들 구정명절에 모여가지고 세배하고 서로 인사하고 덕담 나눌 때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저는 새해 때 누가 카톡으로 이렇게 인사를 먼저 해오시면 이렇게 보내요. 새해에 하나님 주시는 복 많이 받으시라고. 그래서 구체화 시킵니다. 여러분, 복이 뭡니까? 복이 뭐길래 우리는 덕담을 나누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서로에게 인사를 나눕니까? 각자가 생각하는 복이 있을 겁니다. 물질의 복도 있을 거고, 건강의 복도 있을 거고, 또 직장생활 하신 분들은 승진의 복도 있을 거고, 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분들은 좀 순적한 직장생활 혹은 사업의 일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잘 좀 이루어가는 그런 복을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고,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가 잘 되는 것, 공부하는 학생들은 공부를 잘해서 성적을 얻는 것, 여러 가지 각자 삶의 나름의 복이 뭔지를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근데 우리는 오늘 좀 더 궁극적인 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앞에 말씀드린 것들이 복이 아니라고 말씀드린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물질의 복도 받아야 되고, 건강의 복도 받아야 되고, 사업이 잘 되는 복도 받아야 되고, 학업 성취를 얻는 복도 받아야 되고, 가족과 가정 안에 평화가 있는 복도 받아야 되고, 내가 하나님 앞에 계획하고 기도하는 일들을 응답받는 복도 있어야 되고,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뜻하신 바대로 잘 이루어져 가고 또 성장해가고 부흥하는 복도 받아야 되고, 우리가 생각하는 여러 가지 이 세상 살아가면서 필요한 복들을 받아야 돼요. 그게 복이 맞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더 궁극적이고 더 근간을 이루는, 우리가 그 위에 딛고 일어서야 하는 복이 있음도 새해 첫 주에 잊지 마십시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오늘 예레미야를 읽었잖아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 말씀을 전하는 31장 새로운 언약을 맺는 이 귀한 장에서 말씀하시는 이 상황은 이미 이스라엘과 남유다는 망했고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고 벌써 끌려온 지 수십 년이 지났고 피폐할 대로 피폐하여 마음속에 희망도 소망도 사그러져 들어가는 절망과 낙심 가운데로 떨어질 법한 그런 상황 속에 있습니다. 이때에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쭉 읽으시면서 우리가 지금까지 늘 공부해왔고 나누어왔던 말씀을 그대로 받으면서 아, 또 그 말씀, 그 내용이구나라고 고개가 끄덕여지셨을 겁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랍니다. 내가 너를 회복시킬 거고 하면서 내가 흩어진 자, 그리고 북쪽 땅에서 모아서 회복시킬 거래요. 그 중에는 맹인도 있을 거고 다리 저는 자도 있을 거고 잉태한 여인, 해산하는 여인 함께 있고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오게 할 거랍니다. 여러분, 특징이 있어요. 앞이 보이지 않는 분들, 그리고 다리를 저는 분들, 잉태한 분들은 사실 잉태하여 3개월, 4개월 된 분보다는 만삭되어 가시고 오늘 내일 하는 분들, 그리고 해산을 막 한 여인들, 방금 언급한 이런 분들의 특징이 뭡니까? 공통점이 혼자서 뭘 힘차게 할 수가 없어요. 다른 이의 도움이 있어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뭔가 즐겁고 행복하고 기쁜 일이 있어서 아프고 힘들고 절망스럽고 눈물 나고 위로받아야 되고 고통스러운 그곳에서 희망의 곳으로 끌어오실 건데, 두 다리가 힘 있는 자들, 앞이 잘 보이는 자들, 어린 아이를 안고 있지 않은 자들, 배가 부르지 않은 자들, 즉 혼자서 힘내어서 전투적으로 내가 저 평화, 저 좋은 곳, 저 기쁨의 자리를 쟁취하리라 하면서 뛰어갈 수 있는 사람들에게만 그 기쁨과 즐거움의 자리를 제공하지 않으시고, 앞이 보이지 않는 자들, 다리를 저는 자들, 잉태한 여인들, 해산한 여인들도 부르시겠다는 것은 이 말씀을 받는 남의 도움이 필요 없는 건강한 자들에게 무엇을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네 혼자만 그 즐거움을 누리지 말고 옆에 너의 도움이 필요한 자들을 양쪽 손에 잡고 함께 그 즐거움과 희망의 자리로 나오라. 그러면 내가 준비해 놓은 그 높은 산 시온, 하나님이 거하시는 예루살렘에서의 회복을 모두에게 제공하리라. 그래서 춤추며 즐겁게 노래하며 물된 동산 같은 마음의 흡족함을 누리게 하리라 라고 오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하고 여호와의 복, 곡식, 새 포도주, 기름, 어린 양의 떼와 소의 떼를 얻고 크게 기뻐하리라. 자, 여러분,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정치적으로 자유함을 누려요. 왔는데 먹을 것 아무것도 없고 물도 없고 기름지지도 않고 그러면 무슨 소용이에요?
광야잖아요. 그러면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곳에서 모세를 통하여 탈출했을 때는 자유를 얻었지요. 근데 광야에 기름집니까? 농사 짓습니까? 젖과 꿀이 흐릅니까? 아니잖아요. 만약에 광야가 젖과 꿀이 흐르고 종착지였고 그곳에서 살만했다면 뭐하러 40년 돌아다녀요? 목적지는 따로 있잖아요. 젖과 꿀이 흐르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가나안으로 가기 위하여 힘들고 발이 부르트고 40년 동안 만나를 먹어가면서 그 힘든 세월을 지나는 것 아닙니까? 마찬가지예요. 바벨론으로부터 포로에서 벗어나서 자유인이 되었지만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는데 황폐하여 아무것도 없다면 다시 광야 시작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이곳이야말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과 같은 표현을 주시는 거예요. 곡식, 새 포도주, 기름, 어린 양의 떼, 소의 떼를 얻고 크게 기뻐하리라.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뭐라고요? 복이라고요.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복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복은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누릴 수 있는 먹는 것, 마실 것, 자유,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는 것이 복이 맞아요. 그러면 그 안에는 물질의 복도, 건강의 복도, 가정의 평화의 복도, 사업의 복도, 직장의 복도, 학업의 복도 다 하나님 주시는 복이 맞아요. 근데 이것을 나 혼자만 누리려고 이기적으로 살아간다? 그것은 하나님의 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복은 다 함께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새해가 되었어요. 서로에게 덕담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근데 우리가 모르면 넘어가겠는데 온갖 뉴스 매스컴에서 TV만 틀면 비행기 사고로 고통스러워하는 가족들 대표들의 목소리가 나오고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이러고 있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게 오는 복도 누리는데 그분들을 위해서 들리지는 않겠지만 진심을 다하여 함께 아파하며 위로하고 기도해 줄 줄 아는 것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복이란 말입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자들, 다리를 저는 자들, 잉태한 여인들, 해산한 여인들은 너희는 그 고통 너가 받아라 내버려 둬버리고 나만 누리고 나만 어린 양의 떼, 소의 떼, 물된 동산을 누리면 그것은 하나님의 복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 이웃이 큰 고통 가운데 있으면 그 고통을 함께 나누면서 마음으로나마 나아갈 수 있는 그 마음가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 마음을, 그 심령을 바라보시고 예쁘다 칭찬하실 겁니다. 물된 동산 같은 심령. 여러분, 동산은 좋은 거예요.
얼마나 좋았으면 옛날 가수 아저씨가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세월이 지나고 세상이 바뀌어도 여러분들 그것은 변치 않아요. 삭막한 아파트 콘크리트 안에 살다가 나이가 들면 다 전원생활 바라잖아요. 여유가 안 돼서 그렇지, 여유만 된다면 저 좋은 곳에 진짜 그림 같은 집 짓고 평화롭게 살고 싶은 것이 다 바라는 것 아닙니까? 근데 거기에 물까지 댔대요. 요즘은 치면 인터넷도 들어온대요. 요즘으로 치면 배달도 온대요. 여러분, 이게 연결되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혼자 뚝 떨어져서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림 같은 좋은 동산이 있는데 거기에 시냇물이, 우리가 먹고 살아야 되는 물이 끊이지 않고 물이 되어져 있는 그것. 그런데 그것이 심령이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동산으로 인도하셨고 살기 좋은 그곳에 우리를 고립시키지 않으시고 이웃과 함께 공동체와 함께 살아가게 하시고, 가장 중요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손을 내밀어서 딱 잡고 연결시켜 주시는, 이것이 여러분 물된 동산 같은 심령이에요. 2025년 한 해를 이렇게 또 살아갈 수 있다. 얼마나 큰 복입니까? 우리가 그것을 한번 경험해 보지 못해서 그렇지, 하나님께로부터 한번 끊어져 보셨습니까? 하나님 없는 삶을 한번 경험해 보셨습니까? 죽을 맛이에요. 사실 죽을 맛이 아니죠. 죽음 그 자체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도 올 한 해도 물된 동산 같은 심령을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여호와의 복으로 채우시는 이 상황, 우리는 감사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께 가까이 붙어 있어야만 그 복을 누릴 수 있어요. 하나님이 제공하시는 복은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야 받는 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초청하신 겁니다. 두 팔 벌리고 내게 나아오라. 목마른 자 나와서 내가 주는 생수의 물을 마셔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내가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초청하셨는데 그 초청장을 들고서 안 가는데 어떡하란 말입니까? 여러분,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자가 누릴 수 있는 복이 있습니다.
정확해요. 포로된 상황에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외칩니다. 하나님께서 70년 만에 돌아오게 하실 것이 이제 이루어질 것이니 돌아갑시다 라고 했는데 어떤 이가 나는 예루살렘 황폐한 그곳에 안 돌아갈랍니다. 나는 여전히 바벨론에 포로된 상태인데 여기서는 그래도 입에 풀칠은 할 수 있으니 나는 안 갈랍니다 하고 바벨론 그곳에 계속 머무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저 높은 산 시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복을 누릴 기회를 스스로 놓친 거잖아요. 그곳이 황폐한지 기름이 흐를 건지 자기가 어떻게 합니까? 그런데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그 사람들은 심령이 물된 동산 같을 거고 그 결과로 처녀는 춤추며 즐거워하고 청년과 노인은 함께 즐거워하고 슬픔을 돌려서 즐겁게 하며 위로하여 근심으로부터 기쁨을 얻게 할 것입니다. 이것을 믿고 나아가는 겁니다. 어떤 얘기를 지금 해도 사고로 가족을 잃은 분들은 위로를 받기가 힘듭니다. 비슷한 경험을 해보신 분도 이 자리에 계실 거고 가족을 잃는 아닌 분들도 계실 거지만 그 당시 아픔과 슬픔과 상실감은 그 무엇과도 대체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함께 울어주는 수밖에 없어요. 함께 앉아 있어 줄 수밖에 없어요. 그 일을 우리는 이 연초에 해야 합니다. 그러면 시간이 지나고 하나님의 치유하심이 도래했을 때에 그 때가 되면 그분들도 마음의 위로를 얻을 때가 올 겁니다. 근심이 이제는 삶의 기쁨과 즐거움으로 조금씩 조금씩 전환되어 가는 삶을 또 누릴 때가 올 겁니다. 섣불리 우리가 그때가 언제냐, 빨리 와야 된다 라고 판단할 것이 아니라 각자에게 다른 그때가 올 때까지 우리는 함께 위로하며 살아가야 해요. 그러니 우리는 섣부른 말, 경거망동한 말을 줄이고 이 한 해를 그렇게 시작하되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는 것임을 잊지 않고 이 한 해를 시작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2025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두 팔 벌려서 복 주시려고 준비하고 계셔요.
우리는 그 복의 소중함을 첫 번째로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것이 내게 필요 없는 것이고 하나님 그런 복을 안 주셔도 되는데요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생각조차 하지 않을 거예요. 근데 그것은 섣부른 판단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실 복이 도대체 뭔지 자기가 어떻게 가늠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한 해를 기대감과 감사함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실 그 복, 그 자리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삶으로 이 한 해의 첫 시작, 첫 발걸음을 떼어야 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무엇이 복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예루살렘, 그 높은 산 시온, 회복의 산, 돌아갈 고향. 그것이 예비되고 준비되고 돌아갈 곳이 있다는 사실 자체가 종살이하고 있는, 포로생활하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복이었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찌들고 죄 속에 찌들고 하나님께로부터 떨어져서 반대로 나아가는 그곳에서 찌들어 살다가 이제 새해를 주셔서 새로운 다짐으로 하나님께로부터 가까이 나아가려고 하나님께로 우리의 시선을 돌렸을 때 돌아갈 곳이 눈에 보입니까? 눈에 보이는 그 사람은 이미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돌아갈 곳이 있는 복, 회복할 곳이 있는 복, 하나님이 내 눈에 보이는 복, 그 복을 저와 여러분 2025년 한 해는 마음껏 누려보십시다. 이번 한 주간 그리고 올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는 누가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바라보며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까이 나아가는 삶을 사는가 바라보고 찾고 계십니다. 기도합니다.